선생님은 굉장히 이제 제자도 많이 내셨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생기더라고요.
음,
신굿을 하면은 굉장히 많은 신령님들을 막 호명하고 그러시는데 신내림을 받게 되면 그 모든 신들이 다 오는 건지 갑자기 그런 부분에서 좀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렇지.
네.
음, 일반인들은 그게 궁금할 것 같아. 자, 우리가 어, 상담을 했을 때, 아, 이 사람은 신이다 했을 때 가장 먼저 보는, 보이는 게 뭐냐 하면은 어, 주장신이 보여. 이 사람이 어, 신길을 가게 만드는 사람이 누구냐가 무속인은 느낄 수가 있어. 어, 그 주장신이 다른 분들을 모시고 오는 그런 어, 형국도 있어. 근데 신굿을 할 때 신령님 다 와. 근데 제자가 못 알아봐서 그렇지. 근데 이제 애동제자니까 긴장감과 함께 어, 어떤 사물적인 이야기를 해. 동물적인 이야기하고 뭐 산신이 내렸으면 호랑이가 보입니다. 어, 어떤 사람은 우리 어떤 제자는 어디서 오셨나요? 이라니까 비행기 타고 왔대. <laughs> 어, 얼마나 순수하나, 얼마나 순수하나. 비행기가 하늘에 있지 어디 있어. 어, 그래서 음, 어떤 형상이나 동물이나 또 내지 어떤 꽃이나 옷자락이나 이런 걸로 어, 보고 느낄 수가 있어.
음.
그때마다 신의 어디 색깔을 본다든가 모양을 본다든가, 사실 신은 얼굴을 보여주는 건 아니거든. 어, 그래서 뭐 갓을 썼다든가 이럴 때 이제 애동이고 처음 내림굿을 하다 보니까 신의 명패를 모르는 거야. 음, 그래서 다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모르는 거야.
네.
근데 옷자락 보였다고, 예를 들어서 대감님 도포가 보였다고 해가지고 대감이라는 이야기를 모르니까 음, 갓을 쓰고 도포를 썼어요 라고만 이야기를 끝내는 거야. 어, 그래, 그래 해도 만신은 다 온다. 어, 신령님은 다 내리 쓴다.
그러면 이제 애동 제자분들은 어느 분이 오셔도 잘 못 알아보시잖아요.
음, 그렇지. 음,
그러면 나중이라도 이제 오시게 되는지 다시 볼 수 있게 되는지 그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어, 당연히 보지. 근데 애동제자를 내가 많은 신굿을 해보고 또 신굿이 의뢰가 돌아서 내가 어, 다른 어, 보살님 집에 가서 일도 해보고 하지만은 자기 주장만큼은 확실하게 봐. 어, 확실하게 봐. 신은 얼굴을 잘 안 보여주셔. 단지 어떤 도용한다게. 예를 들어서 아버지 얼굴을 빌린다든가 오빠 얼굴을 빌린다든가 꿈에서도 어, 그럴 수도 있고, 완전 낯선 사람이 때 뭐, 어, 약간 어딘가 스쳐 지나가는 인상들이 겹쳐질 때가 있어. 음, 그리고 그 신굿, 내림 신굿 할 때 본인은 다 안 받았다 할란지 모르겠지만은 어, 뛰고 막 정신없이 뛰는 가운데서도 말이 조금 조금씩 다 틀려. 우리가 이 영상을 찍어 가지고 나도 공부하려고 많은 것을 이렇게 영상을 찍어 가지고 본다고 보면은 사실 그래. 음, 늦게 알아봐도 다 알아볼 수가 있어. 음, 다 오시고 다 와가 계신데 안 온 듯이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러나 신굿 할 때 못 받은 신은 그렇지 않아. 못 받은 신은 말 그대로 어, 열두 분의 열두 대신이 계신다면 유독히 여덟 분만 계속 말씀을 하시면 이 두 분, 어, 네 분이 안 차고 들어온 거야. 그지? 그러면은 그때는 옷자락도 보지 못했다, 느낌도 받지 못했다 이럴 때는 좀 곤란해. 음. 근데 이 나머지 네 분을 찾기는 시간이 좀 걸려. 어. 오시는 길에, 만신령이 오시는 길에 이분도 늦게 도착하는 수가 있지. 어. 안 오지는 안 한다. 그러나 제자가 못 알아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해주고 싶다. 어. 그러나 다 온다. 음. 말문도 먼저 튀는 사람이 있고 눈으로 먼저 보는 사람이 있고 귀로 먼저 듣는 사람도 있어. 그러나 언젠가는 귀, 귀로도 듣고 눈으로도 보고 말로도 하고 걷고 뛰고 나르고 해. 근데 그래서 이 무속길이 인내, 인내심이 가장 중요해. 끈기도 중요해. 어, 그게 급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힘들어. 우리도 무언가를 지금도 찾으러 다녀. 음, 한없이 차, 채워지지도 않고 한없이 찾으러 다녀야 돼. 음, 신을 찾는다기보다 어떤 내면도 있겠지만 애동들은 그렇게 궁금해하던 신을 찾는다고 기도를 하는 거 아닐까? 난 그렇게 생각이 들어.
이렇게 또 애동 제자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질문을 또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인내심을 가지시고 열심히 기도하시면 어, 신은 없다라고 말씀하지 말고 찾으러 가시고 찾으시면 됩니다.